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예레미야가 아직 호위대 뜰 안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 임하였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일을 이루어 견고히 세우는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이니가 이렇게 말한다. 나를 불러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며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감추어진 일들을 알려주겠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 성의 집들과 유다 왕의 궁전들에 관하여 이렇게 말한다. 그것들은 공격용 흙 언덕과 칼을 막기 위하여 헐렸다. 사람들이 갈대아 사람들과 싸우러 나왔으나 내가 분노와 진노로 내리친 사람들의 시체가 그 집들을 채웠고 그들의 모든 사악함 때문에 나는 이 성에서 내 얼굴을 숨겼다. 그러나 내가 이 성에 회복과 치료를 가져와 그들을 치료하며 그들에게 넘치는 평안과 진리를 나타내겠다. 그리고 유다의 포로된 이들과 이스라엘의 포로된 이들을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예전처럼 세우겠다. 나는 그들이 나를 거슬러 저지른 그들의 모든 죄악에서 그들을 정결하게 하고 그들이 나를 거슬러 저지르고 나를 거슬러 잘못한 모든 죄악을 용서하겠다. 그것이 땅의 모든 민족들 앞에서 내게 기쁜 이름과 찬양과 영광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이 백성을 위해 베풀려 하는 모든 선에 대하여 들을 것이다. 그들은 내가 그 성을 위해 준비한 모든 선과 모든 평안 때문에 두려워하며 떨 것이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폐허라고 너희가 말하는 이곳에서 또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는 황폐한 유다의 성들과 예루살렘의 거리들에서 다시 소리가 들리리니 즐거워하는 소리와 기뻐하는 소리요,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요, 여호와의 집으로 감사의 희생제물을 가져오면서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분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소리이다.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된 이들을 예전처럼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폐허인 이곳에, 그리고 그 모든 성들에 목자들의 처소가 다시 생겨서 자신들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다. 산지의 성들과 낮은 지대의 성들과 네게브의 성들과 베냐민의 땅과 예루살렘 주변과 유다의 성들에서 양떼들이 그 수를 세는 이의 손 아래로 다시 지나갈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참으로 그날들이 오고 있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그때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관하여 했던 선한 말을 이루어 주겠다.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 의로운 한 순이 나게 하리니 그가 땅에서 정의와 의를 집행할 것이다. 그날들의 유다가 구원을 받고 예루살렘이 안전하게 거주하며 그 성이 여호와 우리의 의라 불리리니 이것이 그 이름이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다윗에게 이스라엘 집의 보좌에 앉을 사람이 결코 부족하지 않을 것이다. 레위지파 제사장들에게 내 앞에 번제물을 바치고 소제물을 바치며 계속해서 희생제물을 바칠 사람도 결코 부족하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만일 너희가 낮에 관한 나의 언약과 밤에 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낮과 밤이 제때에 오지 못하게 할 수 있다면 그때에는 또한 나의 종 다윗과 맺은 나의 언약도 깨어져 그의 보좌에서 다스릴 아들이 그에게 없을 것이고 나의 사역자들인 레위지파 제사장들과 맺은 언약도 깨어질 수 있을 것이다. 하늘의 군대를 셀 수 없고 바다의 모래를 헤아릴 수 없는 것처럼 내가 나의 종 다윗의 씨와 나를 섬기는 레위인들을 번성하게 하겠다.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다. 너는 이 백성이 여호와는 자신이 선택하신 두 족속을 거절하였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느냐. 저들은 내 백성을 멸시하며 자기들 앞에서 이들이 더 이상 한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으로 여긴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만일 낮과 밤에 관한 나의 언약이 없다든지 내가 하늘과 땅의 율례도 견고하게 세우지 않았다면 야곱의 씨와 나의 종 다윗의 씨도 거절하고 다윗의 씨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씨를 다스릴 통치자들을 선택하지 않겠다. 내가 그들을 포로된 데서 돌아오게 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길 것이기 때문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 나를 불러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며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감추어진 일들을 알려주겠다.